구준회 씨는 어떻습니까?
어 저도 근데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일단은 악역이 없고 뭐 어쨌든 간 결혼과 그 비혼에 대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다루잖아요. 근데 그것에 비해 이제 분위기 자체가 그렇게 무겁지 않고 결코 어, 코믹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인물 관계도가 저는 굉장히 재밌고 어 뭔가 그 인물을 통해서 기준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어, 많은 것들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 대본 자체를 또 재밌게 읽기도 했고 네, 그래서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 좋습니다.
네.
구준회 배우님 같은 경우는 이번에 굉장히 절제된 역할인데요. 예, 이었는데 이게 끼를 막 그 끼가 굉장히 많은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끼를 막 누르면서 예, 이번에 연기를 해줬고, 그리고 처음에는 사실 조금 걱정을 조금 했습니다. 이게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예, 걱정을 했는데 촬영 들어가고 나서 정말 걱정을 괜히 했다, 예, 기우였다, 예, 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 성숙한 연기를 해줬고, 예, 거기다 또 외모 또한 굉장히 성숙한 외모라서 예, 예, 그래서 다행히 예, 잘.
준회 씨 어떻습니까?
네.
이게 감독님과 이제 촬영을 하면서 어, 이런 점은 진짜 너무 놀라웠다, 좋았다.
네. 어 일단 굉장히 디테일하신 편인 것 같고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이제 팀장 역할이 처음이다 보니까 여러 좀 여러 가지로 애를 좀 많이 먹었는데 그 과정에서 좀 현장에서 많이 도와주시지 않았나.
음. 음.
그래서 뭐 약간 이거는 약간 이렇게 보면 어떨까 저렇게 보면 어떨까 식으로 해서 어 좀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냥 여러 가지로 많이 배웠던 점들이 많아서 감사하죠, 저는. 네.
캐릭터 구축을 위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도움을, 음, 도움을 주셨군요.
구축을 위해서 좀 네, 리딩부터 시작해서 좀 많은 그 조언과 좀 여러 가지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저한테는 그게 참 많은 도움이 됐었어가지고 네, 감사하죠.
음. 어, 좋습니다. 준회 씨는 또 우리 배우분들과 처음 호흡을 맞췄잖아요.
네.
어떠셨나요?
어 너무 저는 재밌었고 일단은 단체 대본 리딩에서부터 아, 뭔가 함께 이렇게 으쌰으쌰 좀 좋은 케미로서 잘 찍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본능적으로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대단합니다. 정말 밝은 분위기 속에서 촬영이 계속됐는데, 자, 준회 씨께도 기자님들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구준회 배우 지난 이천이십삼 년 출연한 드라마 보라 대보라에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에 개봉한 영화 어게인 천구백구십칠에 출연하면서 또 연기 도래에 입지를 탄탄히 다져오고 있는데, 계속해서 연기를 도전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은 무엇일까요?
아, 네. 어, 그 원동력, 아, 원동력. 그 제가 근데 아이돌 생활을 굉장히 오래 했고 지금도 아이돌이지만 그 사실은 이제 티엠아이인데요.
그쵸. 음.
제 아이돌을 꿈꾸기 전에 가장 저의 첫 번째 그 꿈이 액션 스타였어요. 액션 배우.
오.
네, 약간 성룡 이소룡 선생님 같은 그런 음. 액션 배우였는데 그래서 항상 아이돌 생활을 하면서도 마음 한켠에는 계속해서 그 배우의 꿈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다가 이제 우연히 감사한 기회를 만나서 어, 작품을 찍어보니 너무 재밌고 계속해서 그 배운다는 설렘이 가득했기 때문에 네, 아 이거는 계속해서 내가 나아가야겠다, 네, 도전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네, 강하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렇죠. 근데 이게 연결되는 지점이 있어요, 확실히. 왜냐면 배우와 가수가 무대와 카메라 앞에서 퍼포먼스를 예, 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접점이 있기 때문에 이미 무대에서 액션을 정말 많이 펼쳤잖아요, 그동안.
네, 그쵸. 네, 맞아요. 액, 액션이요?
그렇죠.
아, 네네네네, 그쵸.
무대에서 퍼포먼스가 액션이니까 너무나 멋진 무대들을 보여줬었는데 이번 역할 작품에 대해서 우리 멤버들은 뭐라고 좀 응원을 많이 해줬을 것 같은데.
네네, 네네. 네. 네. 네, 너무 응원도 많이 했고 이제 너가 계속해서 이렇게 하고 싶어 했던 것들을 좀 자신감 있게 이렇게 해 나가는 게 굉장히 기특하다라고 네, 지금 군대가 있는 멤버가 얼마 전에 전화 와가지고 이렇게 말해주더라고요.
음. 음. 네.
네.
특히나 이번 역할이 완벽해 보이는 역할인 거에 대해서는 뭐라 그러던가요?
어, 되게 웃겨하죠. 사실 멤버들은 이제 뭐 네가 뭔 팀장이냐 <laughs> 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는데 네, 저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고 네, 그런 생각이 틀렸다는 거를 증명하기 위해 이제 계속해서 감독님과 리딩을 하고 좀 그럴싸해 보이게, 그래서 멤버들이 어떻게 평가할지 참으로 궁금한데 네, 한편으로 불안도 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아, 멤버들 많이 놀랄 것 같은데요.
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기준 역을 맡은 준회 씨는 어떻습니까? 좀 생각이 바뀐 부분이 있나요?
아, 결혼, 아, 결혼이요. 결혼. <laughs> 네.
<laughs>
아,
너무 먼 일이라 그
예.
네, 너무 먼 일이라서.
친구한테.
근데 저는 언젠가는
또 모를 일이에요. 또 모를 일이 아무도 모를 일이에요. 예.
언젠가는 결혼을 하고 싶다. 왜냐면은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노후에 너무 외롭지 않을까.
음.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드라마를 찍으면서는 그냥 좀 더 그 생각이 러프해진 것 같아요. 그냥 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모든 게 이제 열린.
네, 그리고 뭐 결혼을 꼭 하려고 이렇게 좀 막 뭐 이런저런 노력을 한다기보다는 정말 그렇게 아, 하고 싶다, 이 사람과는 평생을 함께 하고 싶다라는 사람이 나타나면은 뭐 하는 거고, 없으면 못 하는 거고 안 하는 거고.
아마 한 십 년, 십오 년 후에 준의 대답은 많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그렇죠. 많이 달. 왜냐면 지금은 연기와 그 음악과 결혼을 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네.
좀 이제 후에 이야기를 나눠보면 달라지지 않을까.
네.
준회 씨.
어, 저는 그 질문처럼 매 장면 진짜 최선을 다해서 모두가 <laughs> 네, 찍었기 때문에 매 장면 그냥 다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다 이렇게 좀 이입하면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럴 거예요.
네.
우리가 어떻게 매 장면 다 이입을 해요.
<laughs> 어, 그러면 굳이 네, 그러면은 이제 제, 저는 이제 가장 주, 열심히 준비해서 찍은 장면 자체는 이제 팀장으로 처음 발령을 받고 어, 팀원들 앞에서 이제 저를 소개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우리도 바쁜데. 예.
근데 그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가장 어, 긴장을 많이 하고 준비도 그만큼 많이 한 상태에서 찍은 것 같아서 네, 그 장면 열심히 봐주십시오.
팀장으로 딱 와서 팀장 소개할 때 그 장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 이제 네. 네.
아, 네 씨.
네, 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결혼해YOU라는 아 저쪽 봐야 돼요. 네, 결혼해YOU라는 드라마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영광이고 이제 저희 다 같이 어, 열정적인 마음으로다가 네, 아, 으쌰으쌰 찍은 작품이니까 네, 많이 많이 봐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본방사 본방 본방사수 해주세요.
네.